이 다리를 건너면 칠천도입니다.
First time I ever saw you,
거제도와 칠천도 사이의 이 좁은 해협이 칠천량입니다. 임진왜란의 판세를 바꾼 칠천량 해전의 비극이 벌어진 곳이죠. 한 번도 패배한 적 없는 조선 수군 만여 명이 여기서 몰살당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칠천량이 조망되는 언덕에 칠천량 해전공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누구나 한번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칠천량은 지도만 봐도 바다 양쪽에서 협공하면 탈출로가 없습니다. 거제엔 이미 왜성이 있고 왜군이 주둔하고 있었고요. 이 일대에 백수십 척의 판옥선이 정박했다가 공격을 받으면 아수라장이 될 것 같아요. 원균은 무슨 생각으로 칠천도에 전 함대를 정박시킨 걸까요? 이순신 장군이 부산포의 왜군 본거지를 직접 공격하여 대승을 거둔 천오백구십이 년엔 왜성이 없었어요. 하지만 천오백구십칠 년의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왜성에 꼭꼭 숨어있는 적을 수군 단독으로 공격하기란 어렵죠. 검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임진왜란 때 쌓은 왜성입니다. 부산에서 거제까지 왜성이 빡빡하죠. 이순신 장군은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신중했습니다. 하지만 원균은 부산포를 공격할 수 있다고 큰소리치고 삼도수군 통제사로 부임합니다. 막상 와보니 수군 단독 공격이 무리라는 걸 알게 되죠. 몇 차례 억지로 나갔다가 피해만 입고 두려워 움직이지 않으니 권율이 곤장까지 쳤는데요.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십사일 새벽 원균은 전 함대를 이끌고 한산도를 출발해 한 번도 쉬지 않고 부산포까지 갑니다. 노젓는 격군들이 매우 지친 상태에서 오후에 부산 앞바다에 도착하지만 높은 파도의 무리한 추격전으로 판옥선만 열두 척 잃고 후퇴합니다. 너무 목이 말라 가덕도에 물을 뜨러 사백 명을 보냈다가 왜군이 기습하자 그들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무리한 추격전으로 지칠 대로 지친 상태에서 폭풍을 피해 칠천도에 정박합니다. 조선의 판옥선은 화포를 장착한 배여서 왜선 세키부네보다 훨씬 크고 무겁습니다. 화포가 강력한 대신에 파도에 취약하고 속도가 느립니다. 원균은 판옥선 백삼십사 척과 거북선 세 척, 기타 협선까지 약 삼백 척의 대함대를 끌고 나갔어요. 칠천도에서 기진맥진해 쉬고 있던 조선 수군은 새벽에 왜선 오십여 척의 기습을 당해 전멸당합니다. 왜 원균은 한산도에 단 한 척의 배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끌고 나갔을까요? 사실 조정에서 원한 것도 전 함대를 끌고 부산포를 공격하라는 건 아니었어요. 함대를 나누어 교대로 바다를 돌며 적이 서해로 넘어오지 못하도록 위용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한산도에 일부 함선만 남겨두었더라도 왜군은 견내량을 뚫고 서쪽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이 수년간 공들여 만든 배와 장군과 고락을 같이 했던 이억기, 최호 등 쟁쟁한 장수들, 전투 경험 풍부한 수군 만여 명을 모두 잃습니다.
조선 수군이 거의 괴멸되었습니다. 무능한 리더가 일으킨 최악의 참사였죠. 하지만 원균은 칠천량을 빠져나가 판옥선도 버리고 춘원포로 도망가 버립니다. 전시관으로 갑니다. 조선 수군을 결코 이길 수 없었던 일본은 철저히 복수를 준비합니다. 남해안에 왜성을 쌓고 새로운 전략을 구상하죠. 원균을 기용한 선조의 어긋난 판단으로 결국 일본이 대승을 거두고 남해안과 전라도가 일본에 넘어갑니다. 백성들이 수없이 죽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죠. 정유재란의 국면을 결정지은 전투가 칠천량 해전입니다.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황당한 패전이었죠. 배설이 탈출시킨 배 열두 척으로 이순신 장군이 두 달 뒤 명량에서 왜군을 맞습니다. 그때 졌더라면 전쟁은 일본의 승리가 확실합니다. 그럼에도 선조는 이순신, 권율, 원균 세 명을 똑같이 일 등 공신으로 책봉했으니 그날 칠천량에 잠든 조상님들이 얼마나 기가 찰까요? 다음 목적지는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입니다.